자, 기법 강의 시간입니다. 스윙이고요. 자, 백이십일 선 지지. 우리가 지지와 저항을 여러분들이 잘 아시면 단타도 그렇고, 음, 스윙도 그렇고 잘 하실 수가 있어요. 백이십일 선에서 지지가 나오는 거, 어제는 이제 세력주 위주로 봤는데 오늘은 수급주에서 어떤 흐름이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반도체 관련주 중에서, 음, 좀 핫했던 종목이 있죠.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요런 거 보면은, 자, 이거 지수가 안 좋아서 살짝 떨어지긴 했는데 여기서 다시 지지가 나오고 올라가고 있죠. 자, 그리고 그 전에도 이렇게 보시면 쭉 한번 올라갔다가, 예, 어디서 지지가 나왔어요? 요 백이십일 선에서 이렇게 지지가 나온 모습이 보이죠. 그리고 나서 다시 이렇게 한번 올라갔던 거죠. 끝도 없이 올라갔다가 또 장이 안 좋으니까 떨어졌는데 또 백이십일 선 지지가 나와요. 그쵸? 참 희한하죠. 수급주 중에서도 실적이 되는, 실적이 뒷받침돼서 하는 종목들은 참 희한하게도 백이십일 선 근처에서 이렇게 지지가 나온다는 거. 이거 꼭 생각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예, 센 종목들은 이렇게 가져갈 수가 있어요. 또 뭐가 있나? 음, 클래시스 한번 볼까? 음, 클래시스 이번에는 지지가 안 나왔는데, 이번에는 장이 너무 떨어져서 지지가 안 나왔는데, 보시면은, 자, 여기서, 아, 여기구나. 예. 여기를 보시면 백이십일 선 위에서 더 안 떨어지고 처음에 크게 한번 상승이 나오고 나서 백이십일 선 부근에서 안 떨어지고, 요 갈색이 백이십일 선이에요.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이거를 좀 두껍게.
그쵸? 음, 백이십일 선 부근에서 지지가 나오죠. 또 뭐가 있나? 실적이 뒷받침되는 종목들은 다 이런 식의 저기가 나와요. 음, 휴대폰 관련주 중에서도 한번 볼까요? 휴대폰. 휴대폰 관련주 중에서도 뭐가 있죠? 케이에이치바텍. 케이에이치바텍처럼 이렇게 실적이 나왔던 종목들은, 아, 이, 이번에는 많이 꺾어졌네. 음, 이번엔 많이 꺾어졌는데, 음, 요거는 많이 꺾어졌네요. <laughs> 예, 예. 장이 안 좋으면, 음, 이럴 수도 있고. 폐기물 관련주 중에서 또 대장주가 있죠. 코엔텍 말고 인선이엔티 말고, 어, 뭐지? 코엔텍, 인선이엔텍, 인선이엔티, 코엔텍, 갑자기 생각이 나. 아, 와이엔텍. 감사합니다. 음. 와이엔텍 보시면은, 자, 이렇게 보시면 처음에 떨어졌다가 요 까만 선이니까 이백이십사일선 지지가 나올 때도 있긴 한데, 예, 대부분 네, 백이십일 선에서 이렇게 반등을 하죠. 요번엔 장이 안 좋아서 또 떨어졌지만 백이십일 선 다시 치고 올라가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지를 지금 우리가 하고 있지만, 지지, 그럼 여기가 지지가 되는 데니까 눌러줬다가 백이십일 선을 다시 돌파할 때는 또 이 돌파도 타점이 되겠죠. 요, 요즘처럼 이제 장이 안 좋아서 이럴 때, 그쵸? 그러니까 지지를 받을 때 여러분들이 요령은 뭐냐면, 지지가 받는 건 어떻게 알아요? 지지 받는 걸 확인하고 들어가는 게 요령이죠. 또는 눌러줬다가 재돌파하는 거, 이 두 가지로 우리가 타점을 볼 수가 있는데, 네, 요 앞에서 볼게요. 여기서 볼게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순간적으로 이렇게 떨어졌죠? 떨어졌다고 다시 올라갈 거라 들어가는 게 아니고 확인을 하고 들어가는 거죠. 확인을 하고 실적이 되니까 얘는 올라갈 거야. 그쵸? 지지를 받는 걸 이렇게 확인을 하고 들어가시면 되죠. 아, 이거 언제 올라가? 금방 올라갑니다. 이렇게 급등을 하죠.
그렇죠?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이 이걸 미리 알았다면 실적이 되는, 계속 돈 버는 주식은 제일 먼저 수급이 들어오죠. 이걸 알았다면은 장이 안 좋아서 이렇게 떨어졌어도 와이엔텍 같은 경우는 요 부분에 살 수가 있겠죠? 있었겠죠? 그럼 벌써 삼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낼 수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세력주만, 음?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세력주, 급등주만 쫓아서 다녀서 수익이 안 나시는 분들 있잖아요. 음. 사실 세력주가 제일 어려워요. 빨리 올라가서 여러분들이 빨리 잡고 싶어서 하지 그러지만은 이 실적이 되는 주-, 주식은, 음, 실적주는 항상 다시 올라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일, 여러분들이 이 실적주는 리스트를 딱 가지고 계시면 돼요. 예. 저희 브이아이피 분들은 팔로우 레벨 포함해가지고 이 리스트를 드리거든요. 요거를 이제 희망 포트폴리오라고 해서 드리는데, 얘네들은 여러분들이, 음? 주식은 항상 기억하셔야 될 게 뭐냐면 주식은 실적을 따라가는 거죠. 이거를 항상 잊어버릴 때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보면은 테마주나 급등주도, 음? 이런 것도 왜 올라가요? 응? 아, 결국에는 이 회사가 돈을 많이 벌 것이다 라는 기대감 때문에 올라가는 거죠. 실적이 좋아질 거라는 기대감 때문에 올라가는 거라고요. 테마주도. 결국은 그래요. 어. 그걸 핑계 삼아서 올라가는. 근데 실제적으로 돈을 벌고 있는 회사들은 이렇게 올라가단 말이지. 음? 그 제가 또 우리 포트 중에 있는 게 엔에이치 사이버, 어, 엔에이치 뭐냐? 엔에이치자가 왜 이렇게 많어? 헐, 새로 저기 들어왔나 보네 또 엔에이치에서. 어, 엔에이치 한국사이버 이런 것도 뭐야? 아, 엔에이치엔이지? 예, 이거 보세요. 자, 이거 딱 있네. 이거. 이거 계속 어디서 지지가 나오고 있어요? 돈을 잘 보니까 계속 백이십일 선에서 계속 지지가 나오고 있잖아. 여기서 지지 나오고 지지 나오고 지지 나오고 지지 나오고 지지 나오고, 장이 안 좋아도 이렇게 지지가 나와요. 여기 어디까지 올라갔니 이거? 이번에 여러분들 코로나로 떨어졌을 때 이 종목을 백이십일 선 지지 나오는 거 갖고 들어갔으면 지금 거의 백 퍼센트까지 올라갔어요. 거의 팔, 구십 퍼센트 올라갔단 말이지. 아시겠어요? 음, 주식은 실적을 따라간다. 특히 이 백이십일 선을 계속 지지하면서 올라가는 주식들은 여러분들이 계속, 어, 따라가면서 매매해도 돼요. 눌러주면 들어가고 눌러주면 들어가고. 음? 야, 이거 엄청 많이 올라갔네. 그쵸? 음? 계속 백이십일 선의 지지가 나오는 거 보이시죠? 어. 자, 요런 게 백이십일 선 지지 수급주를 공략하는 방법입니다. 꼭 기억하시고 실적주들은 본인이, 어, 연구를 한번 해보세요. 자, 오늘은 실적주, 수급주 중에서 백이십일 선 지지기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여기까지 할게요. 오늘은 수고하셨습니다.